근데 제가 궁금한 게 결혼할 사람도 만나야 되고 그런 상황에서 뚜벅이인 상황과 차를 하나 그래도 뭐라도 구입한 상황이 차이가 좀 있다고.
음.
From the first time I set my eyes on you, I didn't know from the start. I didn't know how you turned my life around, or how in love I'd be with who you are. But you showed me what it means to be loved. The way you touched me, hold me quietly, you're everything I am not. And when I have you in my arms, I feel undone. So in a long way, I've come to say I love you.
아이고 힘들다.
아,
이게 쉽지가 않네요 진짜.
어,
형도 보셔서 알겠지만 촬영하는 것도 힘든데 촬영을 협조해 주시는 분들도 정말 너무너무 고생하시는 것 같아요.
어.
저도 이제 예, 시작했어요.
지금 벌써 시작한 거야?
그래서 저도 이제 요번 영상을 찍으면서 이제 다른 사람한테 부탁을 못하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아. 아, 왜?
네?
재밌는데 왜?
아이고, 일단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해보시죠.
아, 예. 저는 인천 모 병원에서, 내과에서 전공의를 수련하고 있는 김아무개입니다.
네. 네. 김아무개.
예.
예전에 뭐 공부하셨어요?
예전에는 공돌이였습니다.
공돌이었어요?
네.
전공이 뭐셨어요?
기계과였습니다.
<laughs> 별로 밝히고 싶지 않으신 것 같은데. 굉장히 초메이저 대학에 소위 얘기하는 형이 되게 부끄러우셔서 원치 않으시는데 제가 원래 자랑은 옆에서 해주는 거니까 소위 남들이 얘기하는 S대학교에 물리 기계과 전공을 하셨던 이공계에서 내로를 하셨던 선생님이신데
예. 아, 근데 너무 또 그렇게 얘기하니까 또, 부끄럽기도 하고 사실이 아니니까.
네, 좀 부끄러워. 아, 그래요? 굉장히 또 겸손하셔서 원래 <laughs> 공부 잘하시는 분들이 다 겸손하더라고요.
<laughs> 이거는 좀 편집.
그러니까
아, 진짜, 예. 근데, 정말 그건 아니라서,
네, 네, 예, 제가 알아서 편집할게요. 그럼 어쨌든 굉장히 겸손하신 분이시고 요즘에 느끼는 게 공부를 잘하는 사람들이 다 겸손해요.
<laughs> 진짜. 예.
보니까. 그러니까 그런 걸, 네, 맞아요.
겸손이 아니고 이제 사실이라서 그런 건데.
주변에 잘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으니까.
아, 진짜 잘하는 사람 많잖아.
맞아요. 사실 저도 그래요. 저도 뭐 정말 사실 되게 기가 많이 죽어서 살았거든요.
음,
늘 보면은 저도 제 주변 인맥에서 보면 뭐 거의 제가 공부 거의 제일 못한 사람이거든요.
음,
어느 집단에 가도. 형이 예전에 처음으로 타셨던 차는 YF 소나타였고요.
YF 소나타 2012년도에 사서, 음.
야, 그게 2012년도예요. 형 그때 그 차 사고 싶어갖고 그렇게 부모님한테 그렇게 막, 예, 부모님한테 차 사달라고 하시던 게 그게 엊그젠데, 예, 여자 만나야 되는데 차가 없어서 못 만난다.
철이 없어서 어? 여자를 사귀게 되는데 차가 없어서 여자를 못 사귄다고.
그때가 형이 몇 살이었죠?
아, 그렇지. 그때가 31였나?
31인데 아들
내가 뚜벅이만 벗어나면 내가 여자 사귈 수 있다고 내가.
뚜벅이 벗어나면 여자 사귈 수 있다.
어, 어,
그래서 이제 부모님이 도와주셔서 YF 소나타를 31살에 처음으로 사셨었죠.
그렇지. 아, 그때는 거의 뭐 잠도 안 자고 밖에 나가서 차 닦고 차 혹시 뭐 문제 있을까 봐 계속 보고 이랬는데
그 돌아보면 어떤 것 같아요? 그렇게 차를 아끼는 거가?
뭐 그 당시에는 그게 되게 행복이니까 굉장히 즐거웠는데 내가 사실은 별로 이렇게 딱히 취미도 없고 뭐 그래가지고 그냥 그 당시에는 그런 게 굉장히 어 되게 삶의 활력소였던 것 같아요.
예, 네, 네, 네. 아, 뭐 사실 그 취미 영역이라서 세차하고 이런 게 되게 하고 나면 기분도 좋아지고, 예, 뭐 그래서 그때 그 YF 소나타를 갖고 사실 솔직하게 그 차는 이제 형이 이제 결혼할 사람도 만나고 말하자면 뚜벅이를 벗어나는 게 목표고 어땠어요?
어, 그랬었지. 어, 그렇지, 그렇지. 어, 좋아지고, 음, 음, 음.
그 YF 소나타?
어, 그 엄청 이제 나한테는 추억이 많이 깃든 차인데, 뭐 굳이 뭐 여자 이런 걸 떠나서 그냥 그 차 가지고 혼자 여행도 많이 다니고, 뭐 차랑 굉장히 많은 시간을 가졌던 것 같아.
네, 네. 여행도 많이 다니고
그래서 차 자체가 뭐 좋고 나쁘고를 떠나가지고 그냥 되게 의미 있는 차지 나한테. 그래서 나중에 그거 그 뭐냐 팔 때 조금 눈물 나더라 약간.
살아있는 것 같고 아 그런 거 있어요. 예.
조금 굉장히 많은 것들을 같이 했던 차인데.
그런 거 있죠. 근데 제가 궁금한 게 그 YF 사셔서 이제 형이 말하자면 좀 그래도 형이 31살이니까 공부도 했고 결혼할 사람도 만나야 되고 뭐 그런 상황에서 뚜벅이인 상황과 차를 하나 그래도 뭐라도 구입한 상황이 차이가 좀 있다고 생각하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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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엄청 크지. 어.
엄청 크세요? 그거에 대해서 좀 얘기 좀 해주세요.
차가
차가 없는 뚜벅이를 위해서 그래도 결혼한 아재로서 한마디 이제
어, 어. 근데 또 괜히 또 이렇게 없는 살림에 또 괜히 또 부모님 등골을 또 어, 그리고 나도 그랬지.
형도 그,
<laughs> 그냥 뭐 일단 그 현상만 보고 말하자면은
예, 일단은 예, 예, 예. 네. 저도 좀 동조를 해드릴게요.
어, 그 누군가를 만나서 이렇게
도움도 예. 누군가를 만나서 사실 형이 했던 얘기 중에 굉장히 인상 깊은 얘기가 있어서 형이 아니면 제가 한번 이렇게 생각나는 게 하나가 있긴 있어요.
아, 어, 어, 누군가를 만나가지고 이렇게 뭐 데이트를 하다든가 뭔가를 할 때 차 안에서 이제 나누는 대화라든지 이 공간이 굉장히 중요하더라고.
한번 형이 먼저 얘기해 보세요. 네, 네, 네. 아, 저 그 얘기예요.
그러니까 뭐 버스를 타거나 뭐 지하철 타고 어딘가를 가는 것도 굉장히 이제 추억이 많이 남긴 하겠는데 이렇게 사적인 공간에서 단둘이 이렇게 얘기하면서 호감이 많이 이제 서로 생기는 것 같더라고.
그렇죠. 이게 뭔가 밀폐된 공간에서 이렇게 딱 공간에 있을 수 있는 상황이 사실 별로 없잖아요.
어, 어, 그런 게 좀 있고, 어, 어, 어.
이렇게 만난 지 얼마 안 된 상황에서.
대중교통 이용하고 좀 힘들 때도 있잖아.
네,
그러면은 서로 짜증나고 뭐 이럴 수도 있으니까 그냥 편안하게 음악 틀고 이렇게 얘기하면서 가는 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
네. 그 뚜벅이던 시절과 그래도 형이 와이프 소나타가 생겼을 때는 훨씬 그 차이가 솔직히 있긴 있다.
음, 음, 음. 있었지. 그래서 있었고 또,
있긴 있었어. 뭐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않고.
그리고 사실 이제 만나는 장소나 다니는 장소가 조금 바뀌잖아요.
음. 그렇지, 그렇지.
예를 들어 뭐 차가 있으면 뭐 차 갖고 갈 수 있는 이제 뭐 발리 파킹 되는 조금 더 조용한 식당이라든지 뭐 조금 더 그런 데를 간다든지, 차가 없을 때는 뭐 맨날 그냥 복잡한 강남역 뭐 이런 데서 만나고, 네, 뭐 그런 데서 만나거나, 또 차 있으면은 그냥 사실 예, 뭐 그럴 수도 있고, 뭐 막 맥드라이브 같은 데서 커피 사다가 뭐 한강 같은 데 가서 이제 뭐 얘기할 수도 있고.
그렇지. 음, 음, 그렇지. 아, 지하철 가는 곳이나 뭐 버스 가는 곳이나 뭐 이런. 교회로 나가기도 좋아서, 아, 아, 그렇지.
사실 우리나라에서는 차가 이렇게 터무니없이 비싼 재화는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차가 이제 비싼 차를 사려면 비싸지만 뚜벅이를 벗어나려면 그냥 국산차 중에 저렴하게 한 5년 이상 된 차들 가면은 은근히 합리적인 가격대들도 있고.
음, 아, 음. 그, 뭐냐, 차는 사실 뭐 좋은 차 타고 좀 비싼 차 타고 이거는 자기 만족이고 사실 있고 없고의 문제거든.
네, 네. 그게 일단 크죠. 예, 있고 없고가 크고.
어, 아, 그런 것 같아.
조금 더 나가볼까요?
아, 음,
있고 없고가 큰데 좀 수입차 좋은 거, 이게 그냥 허세 부리는 차들 막 그런 거, 소위 얘기하는 그런 거랑 YF 소나타 국산차 그냥 현대차 이런 거랑 그런 건 어떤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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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큰 것 같은데?
예?
큰 것 같아. <laughs> 나는 비록 그랜저 타지.
사실 저도 사실 그렇게 생각하긴 해요.
어, 음,
저도 뭐 이렇게 저도 이제 막 부모님이 제가 막 뭐 이렇게 막 수입차를 막 젊을 때 막 사주고 막 이렇게 막 허세 부릴 수 있게 해주고 뭐 솔직히 저도 그런 집은 아니었기 때문에 이제 뭐 저도 이제 20대 초중반 뭐 30대 초반 뭐 이런 시기를 소위 얘기해서 뭐 그냥 부잣집 아들처럼 허세 부리고 지내고 뭐 솔직히 그러진 못하고 사는 것 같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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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좀 뭐 다른 게 있는 것 같긴 해요. 근데 사람들은 뭐 그렇게 겉으로 보이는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뭐 그렇게 얘기하지만.
음, 음.